온양온천으로 유명한 여행지. 그래서 또 온천 여행인가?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런 선입견은 싹 잊으세요. 물론 온천 여행도 좋지만요. 지금부터 함께할 여행지들을 돌아보신다면 아산에서 보내는 하루가 정말 알차고 또 풍성한 추억들로 가득할 테니까요. 뜨끈한 온천욕은 그런 하루의 마무리로 권해드립니다. 이 시간 준비한 아산에서의 하루, 특별히 자연을 다양한 방법으로 또 한껏 누릴 수 있는 코스로 모십니다. 그럼 아산의 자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?
공세리 성당부터 외암 민속마을까지 이 볼거리로 가득한 이곳은요, 충청남도 아산입니다. 이 충청남도 아산의 멋과 맛을 또 찾으러 제가 이곳에 왔는데요. 오늘은 멋과 맛도 중요하지만 이 깊숙한 자연의 멋을 또 구경하러 왔습니다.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총총총.
사시사철 따스한 기온 속에서 꽃밭을 거닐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아산에서 만나는 자연, 그 첫 번째 발자국은 꽃길만 걷게 해주는 고마운 여행지에서 시작해봅니다. 향긋한 꽃향기 가득한 꽃밭 사이를 지나가면 꽃으로 가득한 유리온실에 들어서게 되는데요. 온실 규모부터 압도적이죠. 그 온실 가득 피어난 꽃들의 마음을 쏙 빼앗기게 되는 식물원입니다.
여러분 꽃 좋아하시죠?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, 한국의 꽃뿐만 아니라 세계의 다양한 식물들을 한자리에 모아놓은 식물원입니다. 이 원장님 찾아뵙고 말씀 나눠볼게요. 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어, 식물원이 정말 예쁘고 꽤 큰데요. 네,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음, 식물원이라 그러니까 좀 약간 쑥스러워요. 저희는 약간 식물원이라기보다는 그냥 꽃이라고 하는 농산물을 갖다가 좀 보기 좋게 놔둔 곳? 뭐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는 대부분 이제 그 꽃이라고 하는 게 사치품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 거를 좀 사람들이 문화적으로 접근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게서 이쁜 농산물 그런 거를 전시해 놓은 데예요.
이렇게 부끄러워 하시는 데에 비해서 바깥에 이제 들어오면서 보니까 굉장히 온실이 많았어요.
<laughs> 네네. 그래서 여기는 처음에 이제 시작한 거는 꽃을 갖다가 생산해서 수출을 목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영농조합이에요. 그래서 이제 다른 데보다는 막 희귀한 거보다는 우리 그냥 흔히 볼 수 있는 거. 근데 그게 그렇게도 클 수 있나? 그렇게도 이쁜 건가? 막 이런 쪽으로 돼 있어서 그 우리나라는 이제 겨울이라고 하는 게 있고 한여름이 있고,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거는 온실에서 이렇게 보호를 해줘야지만이 크는 식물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 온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.
그래서 온실이 이렇게 많았던 이유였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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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이곳에 전체 이렇게 약 몇 종이나?
어, 그래서 뭐, 좀 뭐 우리가 얘기하는 일년생도 있고 나무도 있고 관엽식물도 있고 열매가 달린 관실식물 뭐 이런 쪽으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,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삼천 품종 막 이렇게 저희가 일 년 동안에 이렇게 그 순환돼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맞춰져 있어요.
눈 돌리는 곳마다 각양각색 다양한 꽃들이 저마다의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. 이곳에 함께 어울려 사는 꽃과 나무들이 무려 삼천여 종에 이른다는 말이 실감이 나네요. 일만 오천여 평 부지 위에 마련된 스무 개의 테마 정원은 이 베고니아, 시계초, 부겐빌레아, 세계 곳곳에서 들여온 꽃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온실만 육천여 평으로 국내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. 그저 꽃만 보는데 그치지 않고요. 식용꽃도 맛보고 압화액자도 만들면서 이 다각도로 꽃을 즐길 수 있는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는 이 식물원. 그럼 본격적으로 그 꽃길 함께 걸어보실까요?
와, 이 핑크뮬리가 이렇게 펼쳐져 있네요. 너무 아름답습니다.
글쎄요. 그러니까 뭐 이제 대부분이 이제 뭐 핑크뮬리가 좀 멀리 가야지 볼 수 있는 것들인데, 이렇게 이제 뭐 도심에 가까운데 이렇게 돼 있는데, 뭐 요거는 그 저희가 뭐 요때쯤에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, 뭐 위에를 보면 되게 이쁘지만은 밑에를 보면은 이제 시커먼 이제 커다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겨져 있어서 이걸 다 움직여요. 그래서 저희는 막 요번 주에 왔다가 다음 주에는 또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지고 있는, 되게 일하는 사람들은 되게 힘들죠.
아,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좀 경제적인 <laughs> 방법으로 고무통을 사용한 화분을 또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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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크다란 것들이 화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실제적으로는 화분이 아니라 김치 담글 때 쓰는 커다란 <laughs> 통이에요. <laughs>
재활용까지 또 생각하시는.
네네.
네.
항상 이제 저희가 뭐 이제 뭐, 뭐 궁하면 통한다고 이제 커다랗게 뭐 이제 대기업처럼 이렇게는 못하지만은 그냥, 어, 농사꾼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최대한으로 써보죠.
어, 경제적이고 굉장히 예쁩니다. 티도 안 나요.
고맙습니다. <laughs>
언젠가부터 가을의 대명사로 자리 잡은 핑크뮬리. 여름에는 푸른 잎이 청량감을 주고 또 가을에는 분홍빛을 띤 자주빛이 독특한 매력으로 다가오는 핑크뮬리를 이곳에서도 한껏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솜사탕처럼 폭신해 보이는 핑크 물결, 가을에만 누릴 수 있는 몽환적인 풍경이 발길을 붙잡네요. 하지만 어디 핑크뮬리뿐일까요? 발걸음 옮기는 곳마다 펼쳐지는 이 꽃들의 향연에 기분이 황홀해지는 말 그대로 꽃길의 연속입니다.
이쪽 꽃길은 마치 레드카펫을 걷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. 또 어떻게 보면 결혼하는 이렇게 버진로드 같아요.
네, 그렇죠. 대부분 이제 여자분들이 이렇게 그 하나 이제 되게 로망이죠. 막 이런 데를 하나의 뭐 어떤 그 걸어 볼 수 있는 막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좀 뭐 베고니아 종류들이에요. 근데 베고니아가 되게 다양해요. 어, 엄청나게 뭐 커다란 꽃들도 있고 그렇지만 요거는 또 하나 되게 재밌는 게 먹을거리, 먹을 수 있는 꽃.
음.
<laughs> 그래서 예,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아주 새콤한 맛이 나서 우리 이제 요 식물원에서 그냥 이렇게 아주 자연스러운 음식을 먹는데 꽃비빔밥이라고 하는 게 여기 이게 가장 빠지면 안 돼요.
먹어볼 수 있을까요? 아.
얘는 아주 우리 꽃비빔밥 이렇게 비빔밥 할 때 약간의 그 식초가 들어가잖아요.
네.
그 초고추장 막 그런 것처럼 얘가 그런 맛을 돋궈요. 그래서 입, 입맛을 돋게 할 수 있는 거고.
한번 먹어보고 싶은데.
어, 드셔보세요. 뭐 그러니까는 이거 있는 거는 뭐 농약은 안 쳐져 있고 하니까는 그래서 이렇게 저기 하는데 좀 이쁜 걸로.
네.
근데 얘는 암놈하고 순놈이 따로 있어요. 얘는, 얘는 수컷이에요.
어머나. 어떻게 하나요?
<laughs> 그 뒤에 보면은 이렇게 애기집이 있어요.
아.
그래서 씨방이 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.
그대로 먹으면 될까요?
네네.
미안해서 너무 어떻게 먹지 예쁜 걸?
<laughs>
제가 한번 예쁜 꽃 먹어볼게요.
네. 네.
시큼한 맛이 난다고요?
네, 그래서 그냥 임산부들이 좋아할 맛?
어머.
약간 앵두?
이미 향이 좀 달달하면서 새콤한 정말 앵두향이 나요.
네.
먹어볼게요.
괜찮으신가요?
어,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그래서 아직 젊은 사람이에요. 그게 이제 이게 이제 식, 그 시다고 생각하게 되면은 나이 먹은 겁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런데 시큼한데요. 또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있네요.
예, 예. 식감도 되게 좋네요. 좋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많이 쓰는 그런 재료 중에 하나죠. 꽃이 삼백육십오 일 펴요, 얘는. 온도만 맞고 햇빛만 많으면. 그래서 되게 그 효자예요. 저희 식물원에. <laughs> 항상 그 잘 색깔도 잘 표현해주고 또 되게 튼튼하게 잘 커요.
음.
우선.
누군가 꽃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이름을 불러주며 가꿔준 결과 우리에게 이곳의 꽃들은 감동으로 기억될 듯 싶습니다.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로 끝맺음하는 이 시처럼 말이죠. 식물원에는 아주 다양한 이국적 식물들도 눈길을 사로잡는데요. 꽃 사이를 지나오니 이번에는 커다란 잎사귀들이 이국적인 풍경을 그려내고 있는 온실이 펼쳐집니다. 나무 그늘 아래 잎사귀 사이를 잘 살펴보니 세상에, 이거 진짜 바나나 열린 거 맞나요?
와, 이 나무는 또 굉장히 규모가 큰데 이 식물원 안에서 제가 본 나무 중에 가장 큰 거 맞나요?
네, 예, 맞을 거예요. 요거에 있는 거는 어, Ficus benjamin King, King Benjamin이라고 그래서 우리 이제 많이 집에서도 이렇게 쭉 우산처럼 늘어지는 그런 종류죠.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어, 이제 제 바닥에서 커져 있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다란 킹 벤자민 나무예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꽃은 없지만 또 열매도 달려져 있어서 그래서 은화식물이라고 그냥 부르기도 해요. 그래서 꽃은 없는데 이제 꽃은 안 보여요. 무화과처럼. 그래서 여기에 가지고 있는 거는 어, 뭐 여름에 되게 이제 시원한 청량감도를 줄 수 있고 쭉 이제 이 trailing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되게 이쁘게 볼 수 있는 그런 저건데, 뭐 사람들이 와 크다 막 이런 정도인데 되게 저한테는 의미가 있는 식물이에요. 되게 막 처음에는 이렇게 조그맸던 게 몇십 년이 지나면서 이렇게 커지게 밑에 뿌리가 막 튀어나오고 <laughs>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조금 다시 이제 정했는데 원래 의자가 다 부서졌어요. <laughs> 나무 뿌리가 막 나와, 나와가지고.
나무가 자라면서. 아, 이 나무는 그럼 어디에서 온 건가요?
어, 요거 있는 거는 요 얘는 이제 약간 변종이에요. 고무나무 중에서 여기 가지고 있는 건 이제 뭐 동남아에 이제 고무나무들은 되게 넓게 산재를 하고 있죠. 예.
세계 각국의 꽃들이 한 곳에 어우러진 모습은 그 다양한 생김새와 색깔에도 불구하고 조화롭고 아름답습니다. 식물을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얼마나 손이 많이 가고 또 세심한 보살핌이 필요한지 아실 텐데요. 보기에도 잘 가꿔진 이 식물원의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시죠? 눈치채셨겠지만요. 이곳에는 이미 에스엔에스에서 이름난 포토존이 많은데요. 누구나 특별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인트들이 곳곳에 포진해 있어서 산책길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
너무 아름다워서요.
<laughs>
진짜 말이 안 나와요. 이 가을에 이렇게 보랏빛 향연을 이렇게 볼 수 있다니 너무 대단해요.
네. 그래서 어, 좀, 좀 뭐 사람들이 어 꽃이 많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 정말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한 장소인데 그래도 자랑스러울 만해요. 그래서 유일하게 이제 국내 이런 쪽에 가지고 있는 것들은 없고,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이제 사람들한테 보급을 할 거냐. 근데 유통하는 사람들이 잘 안 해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는 스트렙토카펠라 삭서럼.
어렵.
되게 혀, 예, 혀가 뒤틀릴 만큼 어렵죠. 그렇지만 되게 몽환적인 색깔로 하여튼 뭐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 식물원의 아, 한 핫한 장소? <laughs> 막 이런 쪽으로 보시면 돼요. 되게 그 꽃이 하늘하늘 펴져 있는 게 되게 몽환적이죠.
이 흐드러진 보랏빛이라니, 앙증맞은 꽃들이 머리 위로 또 옆으로 시선 닿는 곳마다 활짝 핀 모습으로 맞이해주니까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원예와 정원 문화가 발달한 해외에서는 원예 제품을 소개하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가든센터를 흔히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원예 체험 그리고 정원 문화에 대한 정보와 교육을 제공하는 가든센터들이 심심치 않게 눈에 띕니다. 지난 이천사 년에 문을 연 이 식물원도요, 출발부터 가든센터라는 개념을 도입한 곳인데요. 덕분에 원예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꽃도 감상하고 체험도 하고 정말 좋은 추억이 되겠죠?